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오늘은 아주 공격적인 덱을 만들어 봤는데요. 때릴수록 피가 차는 시온하고 소환수를 엄청 많이 소환해서 공격하는 오피키언, 아군 고스트가 많을수록 강해지는 벨라, 얼티밋 혈안기도 똑같이 아군이 많아지면 세지죠. 나머지는 얼티밋 도안하고 타워를 공격하는 입질쟁이, 무명기까지 넣고 얼티밋 이무기로 오피키언하고 시온, 그 다음에 입질쟁이까지 아주 그냥 힐을 줘서 막강한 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대방이 얼티밋 헤로만 없으면 좀 괜찮거든요. 그 다음에 무명기 변신. 야, 이러면 레벨 20짜리 도안 성공했고, 아싸. 자, 이러면은 피가 계속 차죠. 뭐 얼티밋 도안 자체가 레벨 20대 갖고 상당히 세져요. 이거 어떻게 막을래? 이 상태로 시온까지 같이 보내주면은 시온이 안 죽거든요? 아, 방금 시온이 죽었어요. <laughs> 아니다, 시온이래. 얼티밋 이무기가 죽어가지고 이건 어쩔 수가 없지만 괜찮아요. 이 상태로 얼티밋 혈안기 보내주고, 그 다음에 어우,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때리지 마세요. 자, 오피키언 소환해주고, 이러고 이제 얼티밋 이무기를 내야 되는데 상대방이 제발 얼티밋 헤로만 없었으면 좋겠다. 굳이 힐 안 해도 돼요. 이 상태로 평준화 딱 시켜주고, 이러면 오피키언이 절대 안 죽거든요. 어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죽으면 안 돼. 이거 죽으면 안 되거든요. 어차피 이때 벨라 소환해주고, 자, 죽으면 안 되니까. 아, 근데 얼티밋 샌드맨한테 좀 약하구나. 이거 도안 있어야 되는데. 이거 혈안기로 내주고, 와, 분노. 야, 오피키언 이거 몇 마리야? 좋았어. 벌써 타워 하나 터지고, 와. <laughs> 야, 이 덱이 엄청 막강하죠? 벌써 타워 2개 터트리고, 시온까지 보내주고. 와, 내가 짰지만 진짜 대박이다, 이거는. 와, 뭐야 이거? 이번에는 금비 스킬로 가지고 왔고요. 역시 똑같이 하면 되거든요. 일단 마나를 최대한 모아야 돼요. 네, 마나를 모으기 전에 일단 얼티밋 이무기 먼저 소환을 해주고, 이 상태로 무명기 변신 딱 해주면 두 마리거든요. 이러면 이제 안 죽지 절대. 이거 어떡할래? 어? 안 죽어. 피가 너무 많아. 어? 많다고. 야, 술래기까지 잡아주는 센스 좋고. 물론 레벨 20짜리가 죽었긴 했지만 저한테는 손해가 아니거든요.
자, 여기에다가 오피키언을 딱 설치하면 굉장히 좋은데 지금 마나가 상당히 높아요. 아, 이거 술래기 못 잡나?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래, 이쪽 라인은 좀 포기해주고, 얼티밋 이무기 혼자서는 잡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서브 역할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 낙뢰로 안 잡힐 것 같은데? 잡히려나? 응치 좀 해주고. 안되겠다. 가자! 아우, 좀 얼어라, 얼어. 아, 뺏어, 뺏어. 못 뺏었냐? 아, 못 뺏었네. 괜찮아, 괜찮아. 이번 오피키언은 그냥 좀 죽게끔 해야겠다, 이거. 상대방 도플갱어 과연? 아, 얼도 안 됐다고? 어허, 이러면은 좀 그렇던데. 똑같이 얼도안 변신해주고, 저는 여기다가 평준화를 시켜서 힐을 채워버려. 좋았어. 이거 어떡할래? 어? 벨라까지 막아봐, 한번. 벨라 못 막을걸? 내 벨라 굉장히 아픈걸? 좋고, 여기서 얼티밋 혈환기 내주고, 때려, 그냥. 때려, 때려. 타워 부숴버려, 그냥. 응? 낙뢰를 맞아도 안 죽어. 어떡할래? 여기다가 또, 평준화 써주면 안 죽지롱. 와, 덱이 상당히 <laughs> 세죠. 상대방 화났고요, 지금. <laughs> 여기다가 입질쟁이까지 같이 보내주면은 상대방이 멘탈 나가거든요. 아, 벌써 끝났어요. 이번엔 강림이 스킬로 가지고 왔고, 강림이도 먹힐 것 같은데, 이거. 이번엔, 어우, 상대방 얼티밋 헤론이 있다고? 괜찮아. 그냥 뭐든지 겁먹으면 안 돼요. 바로 이렇게 소환을 해주면은 상대방이 지금 얼티밋 헤론 말고 또 뭐 나왔으려나? 안 나오나? 어우, 야, 두 개? 와, 땀에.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침착하면 돼. 저는 여기다가 평준화를 시켜서 아주 그냥 타워 하나 야무지게 부술게요. 가자. 이거 어떡할래? 이쪽 라인 못 막죠? 어우, 너무 많아. 상당히 많아, 이거. 이거 가기 전에 벨라를 딱 소환해주면 좋거든요? 이거 벨라 소환하기 전에 얼티밋 헤론부터, 어이구, 이거 이렇게 없애주고, 이거 영속의물로. 좋아, 좋아. 타워 하나 터져버리고, 안돼, 들어가지마. 어허, 들어가버렸네. 수신의 불.
아, 본카를 써야 되는데 껄쩍지끈하구만. 와, 벨라 진짜 세. 이거를 얼티밋 이무기를 여기다가 써줘야 되나? 아니다. 자, 본칼 여기다가 해주고. 입질쟁 절대 못하노. 오, 괜찮아. 얼티밋 도안이 사거리가 되거든요? 아, 뺏겼다. 아, 안돼. 이거 못 잡나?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안돼. 연속의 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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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거 못 잡아? 설마? 안돼, 이거 들어가자. 잡어. 오케이. 좋았어. 나쁘지 않아. 아, 이거를 이렇게. 오피키언을 여기다가 설치 좀 해주고, 그 다음에 저는 좀 여기에다가 얼티밋 혈한기를 소환을 할게요. 지금 말고 좀 기다렸다가 지금 소환해주고, 여기에다가 수신의 불, 그 다음에 얼티밋 이무기 변신. 변신이 아니구나. 힐 해주고. 좋았어. 절대 안 죽어. 상당히 세지롱. 이거 어떡할래? 무명기로 변신도 해주고. 어이구, 20짜리 얼티밋 이무기 됐고. 어허, 봉칼. 졸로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빛의 화살. 어허, 이러면은 제게 못 가거든요? 아, 뺏겼다. 아, 이러면 곤란한데? 상당히 곤란해요, 이거. 이거 똑같이 연속의 물. 아, 이거 얼티밋 샌드맨이 골치 아픈데? 잠깐만, 상대방이 레벨 20짜리거든요? 잡아야 돼, 이거, 빨리. 못 잡나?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얼티밋 샌드맨만 잡아. 아, 이거 시온으로 잡아야겠는데? 빠빠빠빠빠, 발차기. 아주 좋고. 야, 너 그냥 꼬리 내라. 저리로 가. 저리로 가버려, 그냥. 잘가, 친구. 자, 얼티밋 혈한기 소환해주고, 얼티밋 이무기까지. 수신의 불! 안 돼. 피해화살. 이거 오피키언 여기다가 설치해주고, 연속의 물을 써야 되는데, 아, 이거, 안 돼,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아, 제발. 좀 괜찮은 거 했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저도 똑같이 얼티밋 샌드맨 됐어요. 야, 나 많거든? 이거 어떡할래? 나 많아. 못 뺏겠냐? 아, 저거? 이쪽 라인 괜찮아요. 어차피 얼티밋 헤론이 그렇게 아프지가 않아서. 아, 근데 저 샌드맨 골치 아픈데? 어우, 상당히 골치 아파.
오케이. 잡았고, 잡았고. 아, 마지막으로 한번 삼켜, 그냥. 삼키고 미친 척해요, 한번. 나 엄청 세거든? 아, 안된다. 안돼. 괜히 삼켰다, 이거는. <laughs> 아, 예능 보여주려다가. 아, 한 방이 안 됐네. 아깝다. 아, 이거 무슨 부인가? 이거 무슨 부야? 아, 무슨 부네.